네, 우리 성도 여러분, 삼복 더위가 한참입니다. 삼복이란 초복, 중복, 말복을 통칭해서 하는 말입니다. 이 무더운 여름에 우리 성도들 고생 많으시지요. 땀 흘리면서 수고하시지요. 하나님께서 이 무더운 여름에도 우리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시원한 주의 은혜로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하고 인사하십시다. 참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인사하시죠? 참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네, 이제 저를 보시고요. 오늘 제목은 꿈만 같은 해방입니다. 꿈만 같은 해방. 제목부터 벌써 물씬 광복절 분위기가 나지요. 예, 그렇습니다. 광복절을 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어요. 8월에는 광복절이라는 우리 한국의 대단한 그런 기념할 만한 획기적인 해방의 일이 있지요. 저는요, 6월달만 되면 나라사랑 호국 보훈의 달이라고 하는데, 저는 6월달은 좀 비극적으로 생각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같은 동포끼리 전쟁을 일으켜서 죽고 죽였으니 기쁜 날 아니고, 나라라고 하면 우리 남쪽만 나라 아니잖아요. 남북을 합해서 우리나라인 겁니다. 그런데 나라 사랑하면은 좀 남쪽만 생각하고 국가의 동족과 상잔의 비극을 생각하는 것 같아서, 그것보다는 하나님께서 일제 침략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수많은 독립투사들의 노고와 기도와 많은 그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이 해방시켜 준, 하나님이 준 해방의 감격을 누리며 나라를 생각하는 8월이 더 나라 사랑의 달이 적격이다 생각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우리 애양원교회 와서 한 번도 설교를 그런 나라사랑 설교를 안 했던 것 같아요. 8월 달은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한 설교를 하려고 작정하고 이렇게 처음부터 제목을 잡았습니다. 꿈만 같은 해방이었지요. 도둑같이 찾아왔습니다. 누구도 1945년 8월 15일에 일본 천황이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투여된 원폭으로 인해서 우리 항복한다 할 줄 몰랐어요. 누구도 몰랐어요. 그런데 정말 꿈같이 찾아왔어요. 도둑같이 찾아온 해방이었습니다. 우리는 준비가 안 됐었어요, 사실. 그런데 우리처럼 이렇게 꿈같이 도둑같이 찾아온 해방을 맛본 나라가 우리보다 훨씬 2500년 전에, 2700년 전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바벨론에 완전히 나라가 망해서 우리처럼 우리 본토에서 뭐 지배를 받았던 게 아니고 나라가 완전히 망해서 다 포로로 끌려간 겁니다. 포로로 끌려가서 독립투사 일을 한 것도 아니고 저항한 것도 아니고 노예 생활, 죽도록 일만 하는 노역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소망이 여망이 하나도 없었죠. 근데 진짜 꿈만 같이, 꿈꾸는 것 같이 하나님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페르시아의 고레스로 인하여서 대해방을 맞았고 전무후무하게도 잃어버렸던 약탈물, 문화재 모든 것을 돌려받고 오히려 나라를 성벽을 재건할 건축 자재, 석재까지 돌려보내는 그런 기막힌 일이 일어났죠. 그것을 회상하면서 표현한 시편이 오늘 126편입니다. 그 기쁨과 감격이 잘 표현됐어요. 1절 보니까 우리 정말 꿈꾸는 것 같았다. 이게 꿈이냐 생시냐 라는 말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 입에는 웃음과 기쁨, 찬양이 가득 찼었다. 이야, 감사하다, 기쁘다, 할렐루야 하면서 그랬었다는 거예요. 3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어줬다라고 많은 다른 이방 사람들도 공히 인정할 만큼 하나님이 하신 큰 일이었고 우리는 너무너무 기뻤다. 그러면서 눈물로 씨앗을 뿌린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하는 내용입니다. 좀 단순해요. 해방의 기쁨과 감격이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여러분, 시편 126편을 보면 여러분의 성경 표제에 파란 글자 혹은 작은 글자로 그렇게 나와 있을 겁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러분, 국가의 해방과 성전 올라가는 것이 무슨 상관관계가 있을까요? 그죠? 시편의 오늘 이 말씀은 해방의 감격이면 국가에 대해서 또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노래함으로 마무리하는데 좀 성전에 오르는데 이 노래를 부른다라는 것이 좀 동떨어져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해방을 맞은 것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무슨 관계가 있는가라고 물을 수도 있겠습니다. 안 믿는 자들은 아무 상관없다라고 하겠지요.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돌보심을 믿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래서 나라 사랑의 이 달에 또 우리 교회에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태도로 살아야 할까요? 저는 두 가지 메시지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주님을 기억하라 라는 것입니다. 따라할까요? 주를 기억하라. 아멘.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 생활에서 노임받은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누구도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왜요? 독립운동을 한 것도 아니고 군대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들 중에 또는 자유인이 되어서 외국에 망명 가서 또 임시정부를 세운 것도 절대 아니었습니다. 다 노예 생활이었어요. 조국은 완전히 황폐화되었고 폐허가 돼서 쓰레기 더미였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해방을 시켜줬으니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은 누구나 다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전적인 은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기억하며 성전에 오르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의 이 구원하심이 오늘 우리에게, 우리 개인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십니까? 죄악에 대해서 도무지 벗어날 수 없는, 죄 가운데, 육신의 정욕 가운데, 세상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완전히 그물에 갇히고 올무에 매여서 도무지 벗어나올 수 없는 우리를 해방시키신 주님의 해방과 구원의 은혜를 또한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은혜를 입었습니다, 우리는. 그런데 사람의 참 생각이란 게 그렇죠. 생각이란 게 그 긍정이면서도 좀 안 좋은 그 측면이 이쯤입니다. 망각입니다. 안 좋은 추억들, 아픔의 상처들이 잊혀지지 않고 계속 남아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것은 제정신이 될 수 없습니다. 머리가 제정신이 아니라 멘탈이 붕괴되고 정신병이 걸릴 겁니다. 잊는다는 것이 은혜예요. 큰 은혜고 기쁨입니다. 그런데 정말 잊지 않아야 할 것까지 잊어버리면 그건 또 비극이에요. 그죠? 웃기에 그렇습니다만은 나이가 먹고 연만하셔서 이제 어린아이가 되어가시는 치매에 걸리신 분들 잊혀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들, 주변 사람들, 행복했던 일들, 의미 있던 일들, 추억들이 지워져요. 슬픈 일이죠. 참 그런 망각이란 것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요, 우리가 다시 되새김하고 자극을 줄수록 뇌는 강력하게 기억세포가 작동을 하죠. 뭘 기억해 하라고 오늘 말하고 있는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큰 일, 큰 은혜 말입니다. 3절에서는 그것을 기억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여러분, 우리 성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다 다를 거예요. 제가 자라온 배경, 성장 배경, 여기 담임 목사가 되기까지 걸어온 길이 여러분이 살아온 길하고 다르잖아요. 그죠? 우리 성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것이 다 달라요. 근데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내게 주신 그 말할 수 없는 그 귀한 은혜를 망각하고 잊어버리거나 희미해지거나 약해지게 또는 사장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그 은혜로 계속 채워지셔야 돼요. 과거의 은혜만 머물러 있어서도 안 돼요. 과거의 은혜만 머물러 있거나 희미해지면 어떤 결과가 초래될까요? 바로 바벨론에 멸망한 이스라엘 백성이 되는 겁니다. 왜죠? 이스라엘 백성이 왜 멸망했죠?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다윗의 왕국, 시온의 왕국을 이뤘잖아요.
군사훈련도 받지 않았고 철기 무기도 없었던 그들이 철제 무기를 썼고 당대에 견고한 성을 가졌고 어마어마한 거인이었던 그들을 싸워서 백전백승하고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을 차지했잖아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였습니다. 그런 그들이 왜 망했죠? 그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축복해 주신 하나님이 같이 하셨는데 왜 망했죠? 은혜 잊어버렸잖아요. 은혜를. 광야에서 베풀어 주셨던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입히셨던 하나님, 다윗과 함께하며 모든 민족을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멋진 나라를 세워주신 하나님, 멸망길을 가다가도 하나님께 나오면 사사를 보내서 구원하신 하나님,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끝까지 우상숭배하다 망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세상으로 죄악으로 가다 망한 겁니다. 여러분, 역사는 반복됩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도요, 한국이라 해서 그렇습니다. 남북을 통틀었죠. 남북이요, 하나님의 은혜로 해방받았잖아요. 우리도 부인할 수 없어요. 히로시마 나가사키 원자폭탄 투해서 해방받았지, 그 이면에는 하나님의 역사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구원 얻었어요. 우리가 그렇게 해방받았다고요. 그런데 8.15 광복절 옛날에 있었던 일, 기념식, 허기야 세월이 많이 흘렀네요. 광복의 의미를 제대로 아시는 분은 88세 이상 된 분들은 아실 거예요. 1945년도니까 그때 10살쯤 돼야 기억을 할 거 아닙니까? 그 분위기를. 그렇다면 지금 연세로 88세 이상 되신 분들이에요. 90세 이상 되신 분들. 그분들만이 광복의 기쁨을 경험하신 거예요. 이곳에 앉아 계신 저를 비롯하여 대부분은 광복의 현장을 모릅니다. 한국전쟁도 모르는 젊은이죠, 저도. 근데 우리는 잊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우리나라도 남북도 구원을 얻었다. 일본 사람들이 얼마나 대단한 줄 아십니까? 우리의 머리를 뛰어넘을 정도로 머리가 비상했습니다. 그런 데에서 우리가 해방하기는 참 요원했어요. 연합군이 없었고 미국이 없었다면 우리는 아마 지금도 집에 있을 겁니다. 우리 힘으로는 도무지 이길 수 없는 적이었어요. 이거를 잊어버리고 지금 우리 한국이 이만큼 성장한 게 우리의 산업의 역군들이 또 많은 사람들이 이민 가서 간호사로 탄광으로 일해서 그런다라고 하지만 정말 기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니라 외국인들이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1988년에 88 올림픽이 서울에서 열린다 할 때 대부분의 외국인들이 서울이 어디냐 그랬어요. 저 아프리카 나이지리아 속에 있는 어느 도시처럼 그렇게 여겨졌어요. 근데 그들이 한 고백이 뭐냐면 이것은 기적이라 했어요. 그걸 보고. 한국전쟁에 참여하고 갔던 사람들이 한국이 이처럼 성장하는 것은 기적이라 할 수 있다 했어요.
그 독일이 2차 대전 후에 다시 일어선 것을 라인강의 기적이라고 했죠. 한강의 기적이라 했습니다. 이것은 기적이다. 심지어 한국을 떠나면서 했던 그들이 뭐 해방 후에 전쟁 후에 떠났던 그들이 한국이 폐허된 것을 다 보고 갔잖아요. 한국이 다시 서는 것은 쓰레기통에서 장미가 피는 것과 같다고 했어요. 근데 선진국에 들어섰잖아요. 이미 OECD 선진국에 들어서고 이미 한국의 위상은요, 우린 잘 못 느끼죠. 나가본 사람은 알더라고요. 코리아 하면은, 사우스 코리아 하면 외국인 인상이 그렇대요. 아, 세련되고 잘 살고 멋있고. 우리가 먹고 사는 거, 잘 먹고 잘 사는 거 이미 소문났어요. 한국처럼 잘 먹고 잘 입고 잘 사는 나라 없다. 이토록 부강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잊지 말아야 할 게 있어요. 우리의 노력과 산업의 역군들의 땀 흘림이 아니에요. 하나님 주신 겁니다. 폐허 속에서요, 전쟁 더미 속에서 자원도 없어요. 남쪽은 자원도 없었어요. 공장도 많지 않았고요. 대부분 만주 쪽으로 징계하기 위해서 일제시대 때 북쪽에 공장이나 자원 그리고 전기도 가득했죠. 그 잿더미였다니까요. 잿더미. 거기에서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어요. 하나님 찾는 것밖에. 산이나 언덕 곳곳에 천막을 쳤고 그곳에서 가마니꺼적을 깔아놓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기도한 거였습니다. 그렇게 한국이 시작했어요. 원조를 통해서 먹고 살았고. 주님을 기억하라라는 것은 그 은혜를 잊지 않는 겁니다. 더더군다나 저와 여러분들은요, 잊지 않을 게 있죠. 끝없는 용서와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 은혜 말입니다. 무더위 속에서 살아가는 8월은 참 힘겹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 여러분, 광야의 백성들이 불평과 원망을 왜 했죠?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랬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을 하나님이 여기까지 이렇게 풍요롭게 복되게 만드셨다는 것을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교우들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참 큰 것을 되새김하는 사람, 또 예배 때마다 은혜로 채워지는 사람, 그래서 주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예배하는 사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끝으로 두 번째는요, 씨앗을 뿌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5절 6절을 보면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6절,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세요. 기쁨이 가득 찼다, 웃음이 가득 찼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었다, 우리는 기쁘도다 하고 나서 갑자기 분위기가 확 전환됩니다. 그죠? 그게 느껴지지 않아요? 느닷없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라고 반전처럼 확 달라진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기에서 눈물을 흘리며 씨앗 뿌리는 그 눈물은 기쁨의 눈물일까요? 고통과 아픔 속에 뿌리는 눈물일까요? 오해할 수 있습니다. 전반부 1절에서 4절까지 기쁘다 기쁘다 찬양 웃음이 가득 찼다, 감격의 기쁨으로 눈물을 뿌리는 자라고 오해할 수 있으나 그 의미가 아니에요. 그래서 6절에는 한 번 더 부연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눈물은 고통과 아픔 속에, 절망 속에 뿌리는 눈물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앗을 뿌리는 자, 씨를 뿌리는 자 말입니다. 대체 이 배경이 왜 나온 걸까요? 먼저 본문의 배경, 역사적 배경이 바벨론에서 돌아온 백성들입니다. 바벨론에서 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고 돌아오고 있죠. 그런데 그들의 조국은 뭘 기다리고 있을까요? 그래요. 폐허더미, 쓰레기더미, 수풀이 가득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할 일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돌아오는 백성들은 어떤 결단을 하고 돌아왔을까요? 70년 동안 지배를 받았으니 당대에 있었던 사람들, 청년의 사람들은 이미 고령이 되었거나 죽었습니다. 2세대예요. 2세대란 말은 언어를 잃어버리고 바벨론에서 기득권을, 자리를 잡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자리를 뒤로하고 편안한 생활을 뒤로하고 조국으로 귀환하는 거예요. 뭘 하기 위해서요? 이제 눈물로 씨앗을 뿌리기 위해서. 그 배경입니다. 눈물로 씨앗을 뿌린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땀 흘리고 눈물을 흘리지 않고 얻는 것 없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십자가가 없는 영광이 없습니다. 십자가를 져야만 영광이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씨앗을 뿌려야 할 백성들의 삶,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어떤 씨앗을 뿌리고 있는가요? 지금 성전에 올라가고 있죠? 성전에 올라가는 것이 우리가 저기 마을에서 전동차 타고 올라가는 것과 다르다고 했습니다. 저기 전주에서, 저기 대전에서 이곳 여수까지 오는 그 거리를 차 말고 걸어서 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요? 아니요. 염소를 끌고 송아지를 끌고 비둘기를 품고 하나님께 바칠 거를 갖고. 그러니 노약자나 어린아이, 몸 약한 사람은 못 오죠. 부모 처자식을 두고 가는 길이에요. 3박 4일 노숙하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러 먼 길을 가는, 그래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왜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기쁨으로 예배하며 눈물로 씨앗을 뿌리는 거예요.
이 나라 이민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는 씨앗 뿌리는 것을 멈춰서는 안 됩니다. 우리 후세들 앞으로 또 우리 뒤를 이어서 우리 자리를 이어받을 우리 젊은이들은 지금 세대보다는 더 힘겨운 싸움을 할 겁니다. 전망이 미래학자들, 경제학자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우리의 미래는 전망이 밝지 않습니다. 그러나 눈물로 씨앗을 뿌리는 자에게 하나님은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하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을 소망하고 소망 가운데 믿음의 씨앗을 뿌리고 예배의 씨앗을 뿌리고 기도의 씨앗을 뿌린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헛되게 하지 않습니다. 그 열매가 지금 우리들이에요. 우리의 할머니, 할아버지, 증조할머니, 증조할아버지 때 얼마나 기도 열심히 하셨습니까? 그럴 수밖에 또 없었고요. 가진 게 없고 너무나 극악한 열악한 상황, 가난한 상황, 밥 굶는 상황이었으니 그럴 수밖에 없었고요. 근데 지금 우리는요, 그 열매를 먹으면서 우리는 또 치열한 싸움을 또 싸우셔야 돼요. 씨앗을 뿌리셔야 돼요. 어떤 싸움입니까? 배부르고 등 따뜻하면요, 절박하지 않는 법이에요. 우리는 그 싸움입니다. 편안하고 유복한 풍요로운 생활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씨앗을 뿌리는 사람 말입니다. 눈물로 밭을 일구며 씨앗을 뿌리는 일 말입니다. 그게 우리의 과제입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믿음의 씨앗, 신앙의 교육, 신앙의 유산을 뿌리는 일 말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의 자리를 터전을 일구는 일 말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유명하진 않지만 한국의 김용기 장로님이 생각났습니다. 김용기 장로님은 여러분이 잘 아시죠? 가나안 농군학교를 이루셨던 분입니다. 그분은 한 손에는 괭이, 한 손에는 성경이었죠. 그러면서 당대에 농촌이 굉장히 열악했어요. 새마을 운동 하기 전이니까 농촌을 계몽해야 한다. 도시가 많지 도시가 메가급 처치가 없었던 때입니다. 그때 농촌 계몽 운동을 통해서 근면하게 부지런하게 정직하게 살면서 땅을 일구는 일들을 했었고 신앙교육을 하셨어요. 근데 그분이 1966년에 봉사계의 노벨상이라는 막사이상을 수상하셨죠. 그분이 일평생 또 했던 일은 기도에 참 열심히셨어요. 근데 그분의 방에 그런 글귀가 있었습니다. 그 글귀는 바로 조국이여 안심하라, 온 겨레여 안심하라 였습니다. 왜 안심하라 해요? 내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나라를 위해, 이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기도가 점점 희미해져 가는 것을 느낍니다. 저부터 그런 것 같아요. 우리 교회도 수요 기도 예배 때 교회와 마을과 병원을 위해서는 열심히 기도하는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는 많이 기도 않는 것 같아요. 저부터가 느껴져요. 그러면 다른 교회도 그러냐? 한번 보세요. 다른 교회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교회가 얼마나 있는가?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은요, 국가주의, 민족주의를 나타내냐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 나라를 세워주셨으니 이 나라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든든히 서가기를, 다른 나라를 억압하고 누르는 강력한 나라 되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이 나라가 하나님의 정의와 공평이 흐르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복음 안에서 하나 되고 든든히 서가기를, 다음 세대가 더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며 복되게 서가기를 우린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기도의 씨앗을 뿌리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교회를 위해서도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한국 교회, 우리 교회. 많은 이들이 한국 교회가 문제점이 많다고 심각성을 이야기합니다. 예, 인정합니다. 유럽이나 미국은 500년 이상 되어서 쇠락을 걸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100년이 지나고 나서 급격히 쇠락한 속도가 매우 급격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염려하고 걱정하죠. 그런데 염려와 걱정만 해서는 안 돼요. 우리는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그럴지라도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어떤 씨앗입니까? 낮에 더위 험한 길 두고 온 처자식 노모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예배하러 경배하러 먼 길을 가며 찬송하며 나아가는 오늘 본문의 저자와 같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삶, 은혜를 기억하며 기도하는 기도의 씨앗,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실 것을 소망하며 뿌리는 믿음의 씨앗 말입니다. 우리는 그 씨앗을 계속 땅을 일구며 뿌리셔야 돼요. 눈물을 흘리며 씨앗을 뿌리는 자, 기쁨으로 단을 거둘 것이다. 눈물이 있어야 기쁨도 있는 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꿈같은 해방을 우리에게 주셨고 이민족에게 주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는 사람들, 여러분의 가정에 또 교회와 나라에 필요한 것은 눈물로 씨앗을 뿌리는 겁니다. 씨앗을 뿌리는 사람들, 우리 애양원교회가 그런 사람들 되셔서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는 기쁨의 단을 거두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꿈만 같은 해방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 나라가 우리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말할 수 없이 하나님 이토록 풍요로운 은혜와 사랑을 누리며 사는 저희들, 하나님의 크신 용서와 은혜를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뿐만 아니라 저희들 눈물로 씨앗을 뿌리는 사람들 되게 해 주시어서 기쁨으로 단을 거두며 하나님의 은혜를 전수하는 사람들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